큐티 섹시 이찬원입니다. 요렇게 살짝 터치하고 건드리면 바로 나는 여왕을 지키는 그리병이다 하면서 여왕을 위협한다라고 인지를 해가지고 바로 뭔가 제압을 하거나 아니면 어떤 큐티 섹시 이찬원입니다.
아 진짜 제 앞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화, 심리, 사회, 연애 현상을 알려드리는 상담 심리학 박사 권영찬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노래하는 젊은 철학자 이찬원님의 MC를 맡고 있는 톡파원 25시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톡파원 25시가 매주 수요일에서 월요일로 시간대를 옮겼습니다. 그리고 수도권 시청률 2.9%가 나왔고 전국 시청률 2.6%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월요 종편 예능 시청률 1위를 다시 복귀 탈환했다라는 겁니다. 다시 한번 축하하면서 그 내용 간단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톡파원 25시 월요일로 이동, 심용환 등판, 시청률 상승. 톡파원 25시가 월요일로 편성표를 옮긴 가운데 나폴레옹 발자취를 따라가는 랜선 여행을 즐겼습니다. 7일 시청률 조사회사 닐슨 코리아 집계에 따르면 지난 6일 방송된 JTBC 톡파원 25시는 전국 유료 가구 기준 2.6%의 시청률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지난 방송분이 얻은 2.2%보다 0.4% 상승한 수치로 수도권 기준으로도 0.7% 상승한 2.9%를 기록했습니다. 톡파원 25시 자체만으로는 월요일 방송 시간대로 옮긴 효과를 얻으며 월요 종편 예능 1위를 차지했습니다. 네, 그러면은 종편 예능 월요일 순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JTBC 톡파원 25시 2.6%, 그리고 JTBC 최강야구 2.6%, 그리고 강적들 TV조선 2.3%입니다. 근데 여기에서 최강야구 시청률을 보면요, 2.6% 아주 높습니다. 근데 무엇보다 백투더그라운드 시청률이 아쉬웠던 거는 우리 JTBC 최강야구에서는 쇼 오락 냄새를 싹 빼고 본격적인 야구 시작을 1회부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야구는 야구로 승부하면 좀 더 좋았다라는 아쉬움이 있기도 합니다. 하지만 MBN 백투더그라운드 우리 이찬원님에게는 아주 더 멋진 스포츠 캐스터로 가기 위한 첫 번째 작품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네, 그리고 수도권 시청률을 보면요, JTBC 톡파원 25시가 2.909를 차지했습니다. 다시 한번 월요 예능 시청률 1위를 축하드리면서 톡파원 25시 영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살짝 터치하고 건드리면 바로 나는 여왕을 지키는 그리병이다 하면서 여왕을 위협한다라고 인지를 해가지고 바로 뭔가 제압을 하거나 아니면 어떤
아 진짜 제 앞에? 월요일에 톡파원 25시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바로 런던입니다.
와, 대박이다.
거긴 꼭 가야 된다.
우와. 아, 대박이다 여기.
갈래.
런던 감성 투어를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빨간 버스와는 다른 버스예요.
이게 밥 먹는 거야? 영국 관광청에서 이거 돈 줘야 될 것 같아 진짜.
나폴레옹 발자취를 따라가 볼 거예요.
우와, 대박이다.
프랑스의 영웅이자 전쟁의 신이라고 하죠.
닮고 안 닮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날 멋있게 그려달라 이거 아니에요, 그죠?
포샵 잘해달라.
오른쪽은
울지마 울긴 왜 울어.
좀 망했을 텐데.
완전히 사랑꾼이란 것.
자기를 유일하게 지배했던 정복자.
뒤에 바로 있는 게 나폴레옹이 쓰던.
그러니까 우와.
와, 저거 진짜
아니겠지.
우와, 우와, 대박이다.
월요일에 톡파원25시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바로 런던입니다.
와, 대박이다.
거긴 꼭 가야 된다.
우와.
아, 갈래. 와, 이거 대박이다 여기.
런던 감성 투어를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빨간 버스와는 다른 버스예요.
이게 밥 먹는 거야? 영국 관광청에서 이거 돈 줘야 될 것 같아 진짜.
나폴레옹 발자취를 따라가 볼 거예요.
우와, 대박이다.
프랑스의 영웅이자 전쟁의 신이라고 하죠.
닮고 안 닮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날 멋있게 그려달라 이거 아니에요, 그죠?
포샵 잘해달라.
오른쪽은 좀 망했을 텐데.
완전히 사랑꾼이란 것.
자기를 유일하게 지배했던 정복자.
뒤에 바로 있는 게 나폴레옹이 쓰던.
그러니까 우와.
와, 저거 진짜
아니겠지.
우와, 우와, 대박이다.
월요일에 톡파원25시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바로 런던입니다.
와, 대박이다.
거긴 꼭 가야 된다.
우와.
아, 여기 갈래. 와, 이거 대박이다 여기.
런던 감성 투어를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빨간 버스와는 다른 버스예요.
이게 밥 먹는 거야? 영국 관광청에서 이거 돈 줘야 될 것 같아 진짜.
나폴레옹 발자취를 따라가 볼 거예요.
우와, 대박이다.
프랑스의 영웅이자 전쟁의 신이라고 하죠.
닮고 안 닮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날 멋있게 그려달라 이거 아니에요, 그죠?
포샵 잘해달라.
오른쪽은 좀 망했을 텐데.
완전히 사랑꾼이란 것.
자기를 유일하게 지배했던 정복자.
뒤에 바로 있는 게 나폴레옹이 쓰던.
그러니까 우와.
와, 저거 진짜
아니겠지.
우와, 우와, 대박이다.
월요일에 톡파원25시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바로 런던입니다.
와, 대박이다.
거긴 꼭 가야 된다.
우와.
아, 여기 갈래. 와, 이거 대박이다 여기.
런던 감성 투어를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빨간 버스와는 다른 버스예요.
이게 밥 먹는 거야? 영국 관광청에서 이거 돈 줘야 될 것 같아 진짜.
나폴레옹 발자취를 따라가 볼 거예요.
우와, 대박이다.
프랑스의 영웅이자 전쟁의 신이라고 하죠.
닮고 안 닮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날 멋있게 그려달라 이거 아니에요, 그죠?
포샵 잘해달라.
오른쪽은
울지마 울긴 왜 울어.
좀 망했을 텐데.
완전히 사랑꾼이란 것.
자기를 유일하게 지배했던 정복자.
뒤에 바로 있는 게 나폴레옹이 쓰던.
그러니까 우와.
와, 저거 진짜
아니겠지.
우와, 우와, 대박이다.
울지마
월요일에 톡파원25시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